이쪽으로 한번. 어, 맞, 맞게 돈 건가 봐요? 이게 문이 열렸습니다. 들어가야겠지? 들어가기 싫으다. 교회 사신을 만나는 건지 교회 사신을 안 만나고 그냥 미래만 알려달라고. 아, 망할 놈의 갑툭튀 진짜 저리 꺼져버려. 아, 하나도 안 무섭고 귀엽게 생겼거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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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날 놀라게 했냐? 어? 콧구멍, 콧구멍. 어디 눈가루야 이 자식아, 눈가루야 이 자식아. 아, 진짜. 힌트를 한번 볼까요? 교회 사신을 만났습니다. 미래 따윈 안 알려줘 사신을 만나게 해주네요. 사신의 망토를 들쳐라. 아, 그래도 됩니까? 심장이 드러났다면 심장을 잡아라. 어. 현실을 깨부수고 그 이면으로 들어가라. 뭔, 뭔, 현실을 깨부수고 이면으로 들어가라고? 아니, 허상을 깨수, 깨부수고 그 현실로 들어가라. 보통 이게 맞는 말 아니야? 어허. 오케이, 망토를 뒤지니까 심장이 있습니다. 어? 어? 오케이, 심장을 터트려버렸더니 어떻게 됩니까? 사신이 죽나요? 아하. 이걸 깨부시고 들어가래요? 오! 웬 날개가 보입니다? 이 날개의 힘을 이용해서. 아하. 왠지 아까 그 까마귀가 드러나는, 등장하는 거 아니야? 어, 까만 날개로 바뀝니다. 어어! 어, 이것은? 마녀, 흰마녀죠? 이젠 너무 늦었다. 뭔 소리야? 내가 너무 늦게 왔다는 걸까요? 나 겁나 빨리 온 거거든, 내 입장에선. 뭔가 작은 우주가 펼쳐진 것 같습니다. 어, 돌릴 수 있어요, 마구? 아래 위로만 움직이네요? 좌우로는 안 도니? 뭐 어쩌라는 거요? 어쩌라는 거니? 또다시 힌트. 그 뒤. 삼각 세 개를 회전시켜라. 회전시키고 있어요. 붕괴하기 전까지 계속 회전시켜라. 아, 어, 계속 회전시켜야 돼? 이 정도 하고는 택도 없어. 아, 붕괴가 되도록 이렇게. 이렇게 붕괴가 서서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붕괴됐어. 아, 마리 등장. 너도 갑툭튀 할 거지?
하나도 안 무섭거든 이제? 바꿀 수 없다. 뭘 또 못 바꿔. 아, 진짜. 미래는 바꿀 수 있다고 내 들었어요. 아, 웬 오두막. 우리 시작했던 오두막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 별자리 같아 보이는 것들을 클릭하니까 사라집니다. 틀렸나봐. 이 순서대로 하면 안 되나봐. 이 또 클릭 없애야 되는 순서가 있나봐. 아니 아니 힌트 힌트. 드러난 힌트. 올바른 순서에 따라 별자리를 건드려라. 대체 그 올바른 수, 어, 순서라는 게 뭔데? 별들의 수의 주의를 기울여라. 아, 별 숫자대로 일, 이, 삼, 사, 오, 육? 어어? 동작이가 나타났습니다. 이미 운명은 결정되었다. 미래를 알고 바꾸려고 들지 마라. 뭐 이런 거 같네요. 어허. 이번 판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다. 어떤 애가 어디 푹 들어가던데 아까? 어, 들어간다. 하나가 박혔고요. 이게 돌리다 보면은 푹 들어가는 데가 있나봐. 아, 나와버렸어. 아. 자, 이건 또 어떻게 하는 걸까요? 드러난 힌트. 우주의 다이아몬드를 회전시켜라. 어, 그러고 있죠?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위 아래 위 위 아래가 아니고 앞 뒤 앞 앞 뒤 이러네요. 어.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들어가긴 들어가요 지금. 왜인지 모르겠는데 들어가 막혀. 오케이. 들어가면 방향을 지금까지 하던 거로 반대로 하면 되나봐. 오케이. 오케이. 동작이는 또 왜 이렇게 차, 어, 끝을 내야 됩니까? 오케이. 다 박았습니다. 응, 까마귀 나오겠지? 미래를 아는 힘에는 우주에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려는 거 아닐까요? 넌 여기 오는 걸 그만둬야 한다. 왜 여기까지 제대로 온 것 같은데? 어! 사신의 얼굴인 것 같습니다.
하얀 얼굴이 있는 반면 뒤는 약간 어? 뭔가 모양이 좀 어그러지네요. 달라져. 하트로 바뀝니다. 어, 아니야. 점점 더 단순해져요. 계속 돌리면 되는 것 같아요. 삼각형. 아, 다시 다 커졌어. 어어! 열린 듯? 어우, 되게 신기하게 디자인했다. 정말 아름다운데? 어우! 난! 너 뭐? 더는! 어! 너를! 용서하지 않겠다! 이런 거야. 사랑! 하지 않아! 아, 우리 결혼 괜찮을까요? 뭐 이거 물으러 다녔구나. 넌 지금까지 사랑 타령이니? 어, 그렇게 좀 싸늘했던 곳이 아름답고 약간 따뜻한 곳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사랑을 알아보려고 돌아다녔구나. 그러니까 결혼을 앞둔 여자가 어, 이 남자랑 결혼해도 될까요?를 질문을 가지고 하루 동안 꼬박 굶고 어, 물도 마시지 않고 어두운 골방 속에 있다가 이 이어워크를 한 거야. 했는데 미래를 보니까 남자는 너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으니, 않는다라고 얘기하는군요. 그럼 결혼 안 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안 생겨요가 완성되는 걸까요? 어? 이제 약간 밝아지니까 이 마우스 포인트가 이제 까만색입니다. 이래야 보이니까요. 어, 뺑글뺑글 돌고 있는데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표시가 안 나오네요. 어쨌든 공포감스러운 건 사라진 것 같아요. 아니, 어쩌라고. 한 바퀴 뺑글뺑글 다 돌았다고. 또 힌트를 봐야 되니? 미래. 여기가 미래군요. 말한 대로 잘해주었군. 이게 다음 해에 벌어질 일들이다. 어허. 아! 나인가 봅니다. 죽었네요. 이건 누가 봐도 죽어있는 거 아닙니까? 어, 피를 흘리고! 배에서 피가 낭자하게 흐릅니다. 넌 그 남자랑 결혼하면 죽어! 이런 건가 봐. 어우야. 노래는 또 왜 쓸데없이 이렇게 평화로워.
Oh, the joy I can see the light. Oh, the joy I can see the light.
끝이군요. 아, 마지막 크레딧까지 한글로 해줬습니다. 되게 고맙게.
Lo, a burning torch appears in the distance, bright and clear.
다니엘 올슨이란 사람의 음악을 우리가 이렇게 들었군요.
Oh, the joy I can see the
테오도르 암스텐이란 사람이 이 전설에 의해서 조사를 했나 봅니다. 오, 기쁨이요. 집필 및 공연. 조나단 앵.
see my love.
끊임없는 충고와 격려. 오사 왈란더.
I will see my love.
오사 왈란더 대체 너 어떤 아이였니? 고마운 사람들. 마그누스 에릭손, 키에렌 클린턴, 테어스테트, 피어스 클린턴, 테어스테트, 로드리 브로드벤트, 앤더스 구스탑손, 엠마 린드버그, 베이비 셀마. 프로그래밍과 디자인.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마그누스 고든 가디백. 디자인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독특하네요. 이야기 각색, 예술가 소리, 사이먼 플레서. 아니, 디자인 너무 트렌디해. 이, 벌써 일 년이나 지났지만 원래 디자인, 이게 트렌디한 디자인 하다 보면은 굉장히 일 년만 지나도 촌스러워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어, 야, 뭐니? 모든 것을 적었다. 뭘 적었다는 거니? 기록에 남겼다고? 일어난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 무엇을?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거네요. 메시지를 보낸다. 현재의 나에게로 전송! 일지에 비밀이 숨겨져 있다. 아이, 끝까지 봐야 된대, 이게. 맞아, 그랬어. 상자를 열고 끝까지 봐야지 이 게임을 다 했다 할 수 있대요. 방앗간 북쪽! 개울가 남쪽! 방앗간 북쪽! 방앗간 북! 북! 개울가 남쪽! 기억하라고? 비밀을? 비밀을. 나 적느라고 뭐 하나 못 봤는데. 방앗간 북쪽, 개울가 남쪽. 이 두 군데를 꼭 가보라고 하는 것 같네요. 그래야지 바꿀 수 있다는 건가 봐. 내가 죽지 않고. 어우. 다시 산책합니까? 힌트도 안 눌러줘. 어, 필름이 촤락 돌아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뭐지? 왜 처음부터 시작하냐고? 처음부터 시작하네요? 근데 이게 마지막까지 끝까지 해야지 진짜 다 봤다 알 수 있대요. 방앗간 북쪽과 개울가 남쪽? 음. 뭔가 비지엠이 신비롭네요. 비지엠 진짜 아름답네요. 처음부터 시작이니?
서장, 처음부터 시작이야. 이걸 왜 처음부터 해야 되지? <laughs> 근데 지금 방앗간 우리 보이고 개울가는 아직 오픈이 안 됐지만 방앗간 북쪽 한번 가볼까요? 이걸 지금 처음부터, 아 그래, 이거는 열어보지도 못했어. 이건 뭐였어? 아, 이 상자를 열어야지 진짜로 다 했다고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음... 지금부터 당장 바로 할 수 있는 건지 잘 모르겠거든요? 우선 그래, 이 상자를 열지 않고 끝났어. 저 상자, 상자를 열어야 진정으로 다 봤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막 그런 리뷰가 있었죠. 지금 이 방앗간만 가보고 방앗간에 가서 바로, 방앗간의 북쪽이 어딨어? 없는데? 어? 개울가의 남쪽. 어, 뭔가 숫자가 있어! 일팔구사. 천팔백구십사 년이란 뜻일까요? 더, 더, 알람? 오에이엘엠 육팔? 아니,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지? 중간에 알았으면 중간에 깠지, 내가 이거를. 오에이엘엠이 대체 무슨 뜻이죠? 와, 이 비밀 힌트를 한번 플레이하고 나니까 뭔가 하나 알려주는데 이게 중요한 단서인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다시 플레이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이거를 우선 해석부터 해보자. 오에이엘엠이 뭔 뜻인지. 뭐야, 손바닥 안에 감추다? 잘못 썼는데 뭐. 오에이엘엠. 오에이엘엠은 왜 피에이엘엠으로 자꾸 해석하지? 요술 따위에서 손바닥 안에 감추다. 손바닥 모양의 물건. 노의 넓적한 부분. 종려나무, 종려나무 잎. 더 팜. 티에이치에이. 여긴 분명히 오에이엘엠이라 되어 있는걸? 오에이엘엠이 다예요? 뒤에 뭐 없어요? 육십팔이요. 더 오에이엘엠 육십팔. 일구팔사. 검색 한번 다시 해볼까? 구글에다 그냥 검색해보자. 더 오에이엘엠 왜 자꾸 팜으로 자꾸 니 맘대로 바꿔. 오에이엘엠이라고. 육십팔이었죠? 겁나 무섭게 왜 그래. 어, 어. Second chance. Username. 아, 알았다. 아, 알았다. 이게 뭔지 알았어. 일팔구사. 이거야, 이거. 일지! 일지의 비밀이 있다. 그렇게 난리 쳤잖아요. 이거구나. 더 O A L M 육팔이었나요? 일구팔사. 가입. 아니야? 육구였나? 맞는데? 일팔구사네. 일팔구사, 일구팔사가 아니고 일팔구사. 어. 연결! 와! 뭐죠? 어! 영국 기록과 사진을 보고 저장합니다. 이게 뭐야, 뭐 어쩌라는 것이야. 이걸 다 보라고? 몇 개월을 연구했니? 한 이 개월을 연구한 일지가 있습니다. 아, 이 개월이 아니네. 거의 구, 십, 십일, 십이월, 일월, 오 개월 동안 연구했네요. 이게 뭐지? 안녕, 새 시스템아?